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보스턴 발레곰 종이접기 영상을 준비했어요. 이 보스턴 발레곰은 이렇게 위에 고리를 달아서 트리 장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만드는 방법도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곰돌이를 접을 색종이 2장과 주름진 리본을 접을 색종이는 색종이를 길쭉하게 반으로 자른 다음에 한 번 더 반으로 잘라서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트리 장식으로 사용할 거면 위에 끈이나 리본을 달아주어도 좋은데 없으면 이렇게 색종이로 만들 수도 있어요. 색종이는 빨간색 색종이에서 반으로 한 번 더 자른 크기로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코 부분을 꾸밀 색종이도 조금 잘라서 준비를 해주세요. 가위와 풀, 검은색 사인펜과 테이프까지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 자, 먼저 곰돌이의 몸부터 접어볼게요. 몸을 접어주기에 앞서서 먼저 색종이를 조금 잘라주고 시작할 건데, 색종이를 반으로 완전히 접지는 말고 자, 이렇게 대주고 여기 끝에 부분을 이렇게 눌러줍니다. 다시 편 상태로 이번에는 여기 끝이 조금 접었던 여기 이 부분에 오도록 자, 이렇게 맞춰서 접어볼게요. 자, 그리고 다시 펴준 다음에 여기 부분은 가위로 잘라줍니다. 자, 그러면 이 색종이를 가지고 접어볼 거예요. 자, 먼저 곰돌이로 만들 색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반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옆을 대문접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아랫부분을 이렇게 가운데 선에 맞춰서 삼각형을 만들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자, 위쪽도 똑같이 세모를 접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볼게요. 자, 색종이를 한번 뒤를 돌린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아랫부분에 있는 색종이를 자, 삼각형이 되도록 자, 이렇게 한번 접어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 끝에 있는 이 부분 있죠? 자, 이 부분을 손으로 콩 누른 다음에 한 칸 더 접어볼게요.
그리고 펴줍니다. 자, 다시 다 펴볼게요. 색종이를 아래로 돌린 다음에 똑같이 이 아랫부분에 삼각형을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 끝에 부분에 맞춰서 손을 콩 눌러준 다음에 한 칸 더, 자, 이렇게 접었다가 다시 펴볼게요. 자, 색종이를 다시 뒤로 돌린 다음에, 자, 이번에는 여기 이 부분을 펴줄 건데 여기 이 부분이 여기 선에 오도록, 자, 이렇게 옆으로 펼쳐서 접어줍니다. 자, 반대쪽에 있는 색종이도 여기 이 부분이 여기에 오도록, 자, 이렇게 접어볼게요. 자, 그리고 이 아랫부분은 배 모양이 되도록 그대로 꾹 눌러줍니다. 자, 접어줄 때 여기 끝에 부분이 조금 잘 예쁘게 접히도록 다시 이렇게 잘 안 접히네요. 자, 아래로 돌려서 똑같이 한번 접어볼게요. 자, 옆으로 펼쳐서 접어주고 아랫부분은 그대로 꾹 눌러서 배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오늘 종이접기가 잘 안되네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끝에 부분을 살짝 이렇게 접어줄게요. 다시 펼치고 여기 안쪽으로 이 선 그대로 쏙 넣어줍니다. 자, 반대쪽도 조금 접어주고 펼쳐서 안으로 쏙 넣어줍니다. 자, 아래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조금 접어주고 펼쳐서 안으로 넣어주고 반대도 자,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여기 위쪽에 있는 여기 이 선대로, 자, 뒤로 한번 이렇게 넘겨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손은 살짝 위로 가게 접어줄 건데 이렇게 올라가게 접어줄 거예요. 다시 뒤를 돌린 다음에 좀 계단 접기로, 자, 이렇게 접어줄게요. 다시 이렇게 접고 이렇게 위로 가게, 손이 위로 가게 접어줍니다. 자, 그러면 좀 이런 모양이 됐죠. 자, 그리고 몸통과 손 사이로 손을 넣어서 살짝 비스듬하게 이렇게 한번 접어볼게요. 반대쪽도 비스듬하게 자, 이런 모양이 되도록 접어줍니다. 자, 여기 앞에 오른쪽 다리는 아래쪽으로 내려줍니다. 이렇게 내려주고, 근데 여기 좀 접다가 이렇게 안 맞을 때가 있으면 그냥 맞춰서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 부분 살짝 접어서 뒤로 넘겨주고 여기도 살짝 접어서 뒤로 넘겨줄게요. 그러면 발레곰의 몸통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발레곰의 얼굴을 한번 접어볼게요. 얼굴도 몸통과 마찬가지로 한 요정도 사이즈의 색종이를 이용해서 접을 거라서 잠깐 잘라주고 넘어갈게요. 자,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완전히 접지는 않고 표시만 내줄게요. 끝에 부분에 살짝살짝 다시 펴주고, 자, 방금 접었던 이 선에 맞춰서 자, 이렇게 접었다가 펴줍니다. 자, 색종이를 돌려주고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반으로 콕 콕 찍어주고 펼쳐준 다음에 이 선이 여기 맞춰서 오도록 자, 이렇게 접었다가 펴줄게요. 자, 그러면 여기 이 선대로 한번 잘라줄게요. 자, 이제 얼굴을 한번 접어볼게요. 얼굴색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자, 색종이를 아래로 돌려주고 이번에는 여기 아랫부분에 있는 색종이를 한 이 정도 자, 이렇게 접어볼게요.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색종이를 옆으로 넘겨서 접어줄 건데 조금 이렇게 겹쳐져도 상관은 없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렇게 한번 접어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색종이가 자, 이렇게 오도록 접어줄 건데 잘 모르겠으면 앞으로 돌렸을 때 자, 여기가 이제 귀로 만들 부분인데 여기 뾰족한 부분이 좀 가운데로 잘 오도록 자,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자, 다시 뒤를 돌려서 반대쪽도 살짝 빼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다시 앞으로 돌려서 좀 치우쳤죠? 좀 가운데에 잘 오도록 자, 이렇게 한번 접어볼게요. 다시 뒤를 돌려준 다음에 여기 끝에 부분을 살짝 펴주고 여기 부분을 살짝 접어줍니다.
저는 한 이 정도 접었어요. 다시 귀를 오른쪽으로 펼쳐주고 반대쪽도 살짝 넘겨준 다음에 끝에를 접어주고 다시 펴줄게요. 자, 앞으로 다시 돌려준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끝에 부분에 있는 자, 이 부분을 살짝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살짝. 자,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자, 한 번 더 뒤로 돌려줄게요. 자, 이번에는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조금 접어줄 건데, 자, 여기에 손을 넣어서 자, 이렇게 좀 닿도록 접어준 다음에 여기 가운데에 생기는 여기 이 부분은 그대로 자, 이렇게 주머니가 만들어지면서 꾹 눌러볼게요. 자, 여기 이 색종이 부분도 자, 옆으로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 이 부분은 꼭 이렇게 닿지는 않아도 상관없어요. 자, 그대로 눌러주면 여기도 좀 이렇게 색종이가 들릴 텐데 색종이가 구겨지지 않을 정도로 자, 이렇게 꾹 눌러서 만들어줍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여기 위쪽에 있는 색종이를 조금 자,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고 여기 생기는 이 부분은 그대로 꾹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도 자, 조금 이렇게 접어주는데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들리는 부분은 자, 찢어지지 않게 잘 이렇게 눌러줄게요. 자, 뒤가 좀 안 예쁘게 됐어요. 자, 그리고 여기 끝에 부분도 살짝 살짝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다시 앞으로 돌려서 자, 이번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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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끝에 부분을 살짝 접어줘서 귀가 좀 둥근 모양이 되도록 자, 이렇게 한번 접어볼게요. 자, 그러면 곰돌이 얼굴도 완성이 됐어요. 자, 이번에는 여기에 이 빨간 리본 부분을 한번 접어볼게요. 빨간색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반을 접어줍니다. 자, 색종이가 막힌 부분이 위로 가게 둔 다음에 자, 여기 왼쪽에 있는 색종이를 조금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비스듬하게 넘겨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넘겨주는데 여기 넘겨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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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재그로 되도록 접어줍니다. 자, 똑같이 계속 반복하면서 접어주면 돼요. 접어줄 때 좀 일정하게 접어주는 게 조금 더 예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만들어가면서 접어주면 됩니다. 저도 만들 때마다 조금 달라서 자, 이번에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리본이나 끈이 있으면 그대로 테이프를 붙여줘도 되고 저는 3등분을 해서 한번 접어줄게요. 3등분을 해주고 자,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고 자, 색종이가 여기가 가운데라고 치면 살짝 한 1cm 정도 더 왼쪽으로 가서 자, 뒤로 이렇게 꺾어서 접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꺾어서 여기 밑에는 좀 이렇게 만나도록 접어주면 간단하게 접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기 얼굴 부분에 이 코 부분을 한번 잘라줄 건데 좀 동그란 것보다는 약간 세모 동그라미에 가까운 모양으로 좀 잘라주면 조금 더 예쁠 것 같아요. 삼각김밥 모양으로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잘라주고 이제 이렇게 합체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곰돌이 목은 이렇게 바로 붙이는 것보다는 살짝 옆으로 삐딱하게 자, 이렇게 붙여줘야 돼요. 풀칠을 앞에 이렇게 해주고 삐딱하게 붙여줍니다. 자, 그리고 이 빨간 리본 부분은 먼저 한번 대볼게요. 저는 여기 끝에 부분을 목 뒤로 살짝 이렇게 넣으면 예쁘더라고요. 자, 풀칠을 해주고 여기 앞쪽 자, 이렇게 붙여줍니다. 여기 사이사이에 좀 뜬다 싶으면은 이렇게 풀칠을 해줘서 고정을 해주어도 좋아요. 안 해줘도 되고 해줘도 좋습니다. 여기 끝에도 살짝 나풀나풀 거리는 것 같아서 풀칠을 조금 해줄게요. 리본을 붙인 다음에 이 코를 붙여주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고 검은색 펜으로 코를 그리고 입도 이렇게 그려주고 눈도 그릴게요. 자, 그리고 테이프를 이용해서 뒤를 살짝 돌려서 여기 부분을 조금 더 튼튼하게 고정을 시켜볼게요. 자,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트리 장식으로 쓸 사람만 붙여주면 되는데 위치를 잡아주고 뒤를 돌려서 테이프로 저는 그냥 붙일게요. 붙여주면 너무 귀여운 발레곰이 완성됐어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